이번에는 오찬성 씨의 무대를 시작합니다. 나와주십시오.
찬성. 다섯 개의 찬성.
두 사람 중에 한 사람만 살아남습니다. 자, 오찬성 씨도 역시 라운드마다 all 하트를 받았던 분위기도 하고요.
떠나 간 사랑.
우리 오찬성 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운동을 했다 그러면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시작했을 텐데 프로팀에 선발이 못 돼서 그때 딱 그만뒀다 그러면 아마 앞으로 난 뭐 하고 살지? 굉장히 절망적이었을 거예요. 근데 살 길을 찾아야 되니까 살려고 했을 텐데 작년 일 년은 우리 모든 가수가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가 없었던 것처럼 찬성 씨는 데뷔만 하고 또 노래를 못했을 거란 말이죠.
어, 야구 대신에 선택한 트롯이라는 새로운 꿈에 한 발짝 더 가까이 가게 된 것 같습니다. 이번 무대 최선을 다해서 이 기회 꼭 놓치지 않겠습니다.
오찬성 씨의 무대 음악 주세요.
사랑이 빗물 되어 말없이 흘러내릴 때
뭐야, 얘 뭐야, 뭐야.
아, 묵직해.
사랑이는 울었다네. 빗물도 울었다네. 세월 가면 잊어질까. 세월아 말을 해다오. 못 잊어 못 잊어서 가슴만 태우는 바보 같은 사나이.
목소리가 트롯하고 너무 잘 맞아, 그쵸?
내가 알던 내가 안던 찬성이 형이.
어, 그래, 팔 뽑았다니까.
와, 너무 잘한다. 와.
너무 어려워. 나, 나 최고 어려운 것 같아.
나 지금이 제일 어려운데? 지금이.
세월 가면 잊어질까.
세월아 말을 해다오.
와, 여기 진짜 대박이다.
그리워 그리워서 가슴만 태우는 바보 같은 사나이,
아.
바보 같은 사나이.
아, 한 방이 있네, 한 방이. 왜 이렇게 잘해? 왜 이렇게 잘해?
오찬성 씨의 무대가 끝났습니다.
이거 어떻게 해? 제일 어려운데? 제일 어려운데요?
왜 둘이 붙었어? 아, 진짜.
어떡해.
아.
임찬, 오찬성.